안녕하세요. 꿈꾸는 요시에입니다. 어느덧 가을이 됐죠? 요즘 북경 날씨는 너무 맑아요. 공장이 다 멈췄나봐. 아무튼 저는 점심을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은 이케아에서 먹을 예정입니다. 이케아에 도착했습니다. 올해 처음 이케아에 오는 것 같네요. 밥 좀 먹고 가려고 그냥 온 거예요. 1층에서는 간식류를 파는데 뭐 많이 없어졌네.
请支持微信、支付宝、扫码点餐结算。
이케아 오면 핫도그도 있고, 아 근데 여기는 꼬치 같은 것도 많이 파네. 밥을 먹기 전에 간단히 핫도그 하나 하고 갑시다. 핫도그 하나 6원이에요.
除就餐外，请您全程佩戴好口罩。
아, 요거로 이젠 해가지고 표를 받는 거구나.
成功后取餐，无 需打包。
어우, 시끄러. 6원짜리 핫도그 먹고 밥 먹으러 갑니다. 일단 3층으로 이동. 3층에 와서 식당으로 먼저 이동. 아, 이케아 식당에 사람이 그래도 조금 있네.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예전처럼 엄청 많진 않아요. 그러면 이제 메뉴를 골라보러 가볼까요? 여기서 먼저 쟁반을 짚고 위에는 빵류가 있습니다. 핫도그 먹었기 때문에 빵은 패스하고, 연어 나오네. 연어 샐러드. 연어 샐러드 하나 먹어보자. 그 옆에도 역시 연어하고 아래쪽에는 역시 뭐 햄 샐러드, 샌드위치하고 이런 시리얼도 있고, 여기는 이제 아몬드 케이크 있고, 아래는 과일 주스, 그 옆에 역시 콜라하고 음료수, 그 다음에 티라미슈 같은 게 있습니다. 위에 메뉴를 보면은 뭐 신메뉴 새로 나왔나? 보통 저는 여기 오면 스파게티를 먹는데 뭐 신메뉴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랍스타가 있네. 랍스타하고 파스타가. 신메뉴로 독일식 그 족발도 나와 있네. 아, 개와봐, 개봐. 랍스타하고 사이드 메뉴는 이 새우튀김 맛있지. 그다음에 닭고기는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버터스프도 있는데 버터스프도 패스할까? 이거면 충분하겠지? 와, 여기 독일식 소세지도 팝니다. 여기는 포크하고 숟가락 챙기고, 네, 계산하러 갑니다. 근데 아마 회원이면 이거 커피가 공짜일 텐데. 커피컵 하나 챙기고. 你好，是服务员，咖啡是免费的吗？
哎呦，你好，一共是77.5块啊。
커피를 받으러 가자. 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연어 샐러드하고 랍스타, 스파게티, 새우튀김, 커피까지 해가지고 인민폐 한 77.5유안 정도 됩니다. 이제 음식 나왔어.
早他妈干啥去了？开 张号
가지고 왔어. 얘네 일어났어? 얘네 보면서 먹을까?
要学会这个国际交流嘛。全程的网格都给开着，我得看一下啊，我也不管，有事吗？有事啊？因为我上一次，但刚才就应该 是带你吃，
얘네 아빠 안 먹어.
另一半不是我，我不管，他们他妈也不，那怎么办呢？上次二战人来找我，我也学一战，出个南极。
嗯，不一样。咱们那儿也是正经医院，还一战我
往那个长安街嘛，每次都是发到那边，基本上是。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오빠 이제 핸드폰 끄고 이동할게. 접시 들고. 다시 집으로 가. 갈게, 집으로.
就这个招子，我这个他妈的这个。
이케아 식당에서 밥을 다 먹었습니다. 랍스타는 진짜 별로예요. 솔직히 맛없는 건 맛없다고 해줘야 돼. 작년? 재작년만 해도 저기서 밥 먹는데 한 여기까지 막 줄 서고 그랬었는데 사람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저 이제 나갑니다. 이케아 구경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언제 한번 날 잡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밥만 먹고 가는 걸로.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안녕.